안녕하세요, 스타입니다. 오늘은 먼저 제가 퀴즈를 내겠습니다. 오늘의 포켓몬빵은 무엇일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바로 파이리의 화류리 소스빵입니다. 저 오늘 이거 처음 구했어요.
몇 시간 기다렸나요?
1시간 정도 기다렸어요. 너무 안 와가지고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전자레인지 돌릴까요?
네.
네, 돌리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네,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린 파이리 화류리 소스빵의 모습입니다. 엄청 뜨겁거든요. 먹어볼게요. 너무 뜨거운데. 반으로 쪼개볼까요?
네.
이렇게.
오, 피자 같네요.
네, 피자빵 맛이라고 하는데. 아, 뜨거워. 먹어볼게요.
네. 맛이 어떤가요, 스톨?
햄 맛이랑 엄청나게 매운 소스 맛이 나요.
맛있나요?
맛이 없진 않아요, 오빠요. 안에 햄이랑 소스밖에 안 들었어요. 야채는 없어요.
네. 엄마도 그럼 먹어보기 위해서
잠시만요.
이만.
잠시만요.
네.
찌부시 한번 열어볼게요. 가디!
오.
엄청 귀여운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안녕.
안녕.